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10일 화요일 밤 10시 50분이고요. 7월 10일 오늘도 잽싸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타이머를 맞추고 2분 15초 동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시작!
Welcome to English in a Minute. When you hear this saying, it might make you think about dogs.
Barking up the wrong tree.
Barking up the wrong tree.
But are these two friends talking about dogs or
Are these two friends talking about dogs or people?
Did you hear?
Welcome to English in a Minute.
Welcome to English in a Minute.
When you hear it might
When you hear this saying, it might make you
Barking up the wrong tree.
아, 졸려.
Welcome to English in a Minute.
When you hear this saying, it might make you think about dogs barking up the wrong tree.
Barking up the wrong tree.
Dogs bark, but are these two friends talking about dogs or people?
Did you hear that Sam is trying to get a raise from his supervisor?
Yes.
Did you hear?
He's barking up the wrong tree. Only the manager
Get a raise from his the wrong tree.
Dogs bark. But are these two friends talking about dogs
Dogs or people? Did you hear that?
That Sam is trying to get a raise from his supervisor?
That Sam is trying to get a raise
He's barking up the wrong tree. Only the manager can give him a raise.
Barking up the wrong tree means
Get a raise from
from his supervisor.
Yes, he's barking up the wrong tree. Only the manager can give him a raise.
Yes, he is barking up the wrong tree.
Barking up the wrong tree means attention on the wrong thing. It comes from 19th century America, when people often
When people often hunted with dogs, dogs hunted animals called raccoons.
They could escape with the dog
They used to escape up a tree with the dog barking on the ground. But raccoons could also jump on other trees, leaving the dog to bark up the wrong tree.
leaving the dog And that's English in a Minute. Dog barking on 19th century America.
America. 아. 오늘도 끝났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끝나는 소리.
그래서 오늘은 barking up the wrong tree라는 표현을 배워봤는데, 약간 엉뚱한 데다가 일을 저지른다? 약간 그런 느낌의 원하는 게 있는데 엉뚱한 사람한테 그거를 시도한다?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오늘도 달력에 이렇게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밤. 빠바밤. 38일째에다 이렇게 표시를 해보고요. 근데 빨간 펜 리필심을 사놓고 아직 잉크를 안 바꿨거든요. 근데 이게 잉크가 다 쓸 듯 다 쓸 듯 하면서 아직 남아있네요. 네. 그럼 오늘도 이렇게 공부를 해봤고요. 오늘은 잠깐 책 산 거 자랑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인스타에서 물어봐 주신 거에 대해서 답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어떤 책을 샀냐면, 짜자잔! 나혜석이 짓고 장영은 선생님이 엮은 나혜석 글쓰는 여자의 탄생, 한국의 페미니즘 고전 읽기라는 책을 드디어 샀습니다. 민음사에서 나왔고요. 이 책 유명한데 그래서 계속 관심이 있었어요. 저는 한국의 근대 여성 작가 중에 나혜석 작가랑 그리고 지아련 그분에게 관심이 있거든요. 지아련 선생은 아마 임화였을 거예요. 이제 사회주의 문학가인 임화의 부인인데, 네. 이렇게 드디어 나혜석 선생의 책을 사게 됐습니다. 이거를 사게 된 계기는 제가 어제 열렬히 영업을 했던 팟캐스트 듣다 보면 똑똑해지는 라디오 듣똑라에서 북클럽을 했는데 이제 거기에 이 역근인 장영은 선생님이 초빙이 돼가지고 이제 아주 심도 깊은 그런 토크를 나눴어요. 그래서 그 토크를 통해서 이분이 얼마나 이 책에 공을 들였는지, 얼마나 이 책의 기획을 열심히 진짜 치열하게 하셨는지를 알 수 있었고, 관심만 있던 이 책을 드디어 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읽어보고 좋으면은 제가 나중에 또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진짜 사놓고 안 읽은 책이 되게 많은데 이렇게 자꾸 늘어나네요. 사놓고 안 읽은 책의 리스트가. 정말. 어쩔 수 없죠. 책을 사놓고 나면 언젠가는 읽지 않겠습니까? 저는 늘 그런 마음으로 사고 있고요. 그러면 오늘의 Q&A 시간을 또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에서 얼마 전에 두 분께서 저의 선택 기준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각각 다른 질문을 해주셨어요. 첫 번째, 여행 갈 때 비행기나 숙소를 정하는 기준. 저의 상황에 따라 이게 좀 기준이 변한 것 같아요. 저는 몇 번 말씀드렸지만 20대 언제냐, 22, 23? 그때 유럽 여행을 갔다 왔었어요. 한 달 한 45일 정도를. 비행기는 저는 무조건 직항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숙소 정하는 기준은 무조건 저렴한데, 저렴하고 좀 도심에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영국 같은 경우는 1존에 있는데 그런 식으로 저렴한데 좀 깨끗하고 도심에 있는 그런 곳을 찾아 헤매기 위해 호스텔닷컴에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유럽 여행하면서 가장 좋았던 호스텔이 세비야에 있는 호스텔이었는데, 찾았어요. 제 블로그에다가 이렇게 또 글을 남겨놨네요. 그랜드 럭스 호스텔이라는 곳인데 제가 여행 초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세비야 호스텔이 최고라고 생각한다고 이렇게 블로그에다가 남겨놨었네요. 여기 위치도 정말 좋고 시설도 깔끔하고 뭔가 되게 편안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 호스텔이었습니다. 지금 또 좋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호스텔이 이탈리아 나폴리에 있는 호스텔 오브 더 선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되게 나폴리를 좋아하는 직원분이 되게 기억이 남아요. 원래는 이탈리아 사람이 아닌 영국 사람인가? 그랬는데 나폴리 여행을 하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아예 이 호스텔에 취직을 해서 나폴리에 눌러 앉게 된 케이스라고 기억을 하고 있는데 나폴리 막 맛집 알려달라 이러면 되게 열정적으로 막 찝어주던 그런 기억이 있고 아직도 그 호스텔에 있을런지 아직도 나폴리를 사랑할런지 궁금하네요. 학생 때 여행 갔을 때는 좀 아무래도 이제 한정된 비용으로 많은 곳을 돌아다니고 싶기 때문에 좀 저렴한, 이제는 좀 여행 패턴이 변했잖아요. 이제는 나이도 조금 들었고 그리고 여행에 이렇게 막 장기로 여행을 갈 수 있는 시간이 낼 수 없고 그래서 되게 짧게 짧게 여행을 가게 되고 아무래도 그때보다 좀 돈을 모으기가 용이하죠. 지금은 숙소는 저는 국내 여행은 게스트하우스를 지금도 가기는 하는데 해외여행 같은 경우는 거의 무조건 호텔을 갔었던 것 같고 그리고 비행기 아무래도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행을 갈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한정된 시간에 저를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그 한정된 시간에 있는 비행기가 비싸도 저는 거기를 가고 싶으면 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5월에 도쿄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근데 제가 어린이날에 출발하는 일정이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른 날보다 비쌀 수밖에 없었고 그냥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도 그 중에서 좀 제가 2박 3일을 꽉꽉 채워서 놀 수 있는 아침 비행기, 아침에 출국하고 밤에 들어오는 시간대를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비용은 그냥 그 날짜에 맞춘다. 짧은 일정을 꽉꽉 채울 수 있는 그런 비행기 시간대를 택한다. 그게 요즘 저의 비행기 선택 기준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의 질문은 뭐였냐면 핸드폰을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어요. 제 핸드폰은 지금 아이폰 X고요. 저 일단 핸드폰을 선택하는 기준은 일단 기본적으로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저 고등학교 때 썼던 핸드폰이 이런 바 형식으로 됐고 밑에 약간 블랙베리처럼 이렇게 자판이 있는 그런 쿼티폰이라고 하나? 그 LG에서 나오는 그런 바 형식의 핸드폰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 눈에 그게 제일 예뻐 보여서 그걸로 쓰게 됐고, 대학 들어가서 아이폰 3GS를 쓰면서 이제 저는 계속 쭉 아이폰을 쓰고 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제 눈에 제일 예뻐 보이는 게 아이폰이라서 저는 아이폰에 정착을 했고요. 쓰다 보니까 아이폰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앞으로 안드로이드를 제가 쓸 일은 글쎄요, 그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의 핸드폰을 선택하는 기준은 2010년도 이후 들어서 저는 그냥 최신형의 아이폰인 것 같아요. 약정이 끝났을 때 그 시기에 최신형의 아이폰이 저의 핸드폰 선택 기준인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애플이 망하면은 저는 한동안 굉장히 핸드폰을 찾아 헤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너무 편해요, 너무. 처음에는 이제 이 핸드폰 자체 디자인에서 시작을 했다면 이제는 이 iOS에 너무 익숙해져서 아이폰을 벗어나기가 굉장히 힘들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좀 하나의 저에게 딱 맞는 것을 찾으면 그냥 거기에 딱 정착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제 블로그가 있는데 10년이 넘었어요. 네이버 블로그인데. 근데 여기저기 옮겨보려고 했거든요. 막 티스토리도 써보고 뭔가 그때그때 나오는 블로그 플랫폼은 거의 써본 것 같아요. 텀블러도 써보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네이버 블로그가 제일 편하고 익숙해서 그냥 네이버 블로그에 정착을 한 거고, 그런 것처럼 아이폰도 그냥 아이폰 디자인과 그리고 이 시스템이 저에게 제일 편해서 정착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의 선택 기준을 통해서 이렇게 저의 또 다른 특성 이런 거를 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 <laughs> 영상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네, 제가 요즘에 구매한 책들을 읽어보고 또 얼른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언제든지 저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인스타로 꼭 알려주시고요. 네. 여러분의 질문이 저의 또 영상 주제가 됩니다. 네. 그러면 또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